패주지.
아무것도 남지 마라. 아르카나 세이버!
저건
불길 속으로.
느껴졌어?
정확하게.
핵심적인 스프레드에 있던 아르카나를 부쉈어. 이제
아르카나 빛은
방금 멋졌어. 너희들의 사랑의 힘이, 빛의 힘이 저 어둡고 악한 아르카나들을 뒤흔들었어.
아! 아무것도 남지 마라.
그러면 승리도 시간 문제겠지? 해냈구나. <laughs> 나라도 그랬어. 자, 악당 퇴치 성공! 느껴졌어?
먼지나게 패주지.
메이저.
먼지나게 패주지.
사랑으로 정의! 위해서 나도 지킬 게 많거든.
방금 멋졌어! 자, 악당 퇴치 성공! 저건
날
껴드리죠.
음, 별로 효과적이지 않은 것 같은데.
지키기 힘든 누군가에겐 해줬겠지.
사랑의 힘이 부족한 걸지도? 방금 멋졌어! 너희들의 사랑의 힘이, 빛의 힘이 저 핵심적인 스프레드에 있던 아르카 이제 서서히 힘을 이어갈 거야.
아르카나 빛은
좋았어! 해냈구나! 나라도 그랬을 거야. 어, 느껴졌어?
무슨 일? 날
협!
저
음,
드리죠.
미끄러지는 꼴 좀 보라지.
운명의 기운이 공명하는 것 같아. 그 공격을 선택한 건 좋았던 것 같네. 있잖아. 사실.
만만찮겠군. 본인이
차라리 아무것도 남지 마라.
자, 악당 퇴치 성공! 저건
불길 속으로.
안겨드리죠.
방금 멋졌어! 사랑의 힘이 힘이 저 어둡고 악한 아르카나들을 뒤흔들었어. 이대로면 승리도 시급 하나
응샤!
느껴졌어.
날 정확하게. 너도 누군가에게 약해졌겠지만
핵심적인 스프레드에 있던 아르카나를 부쉈어. 이제 서서히 힘을 잃어갈 거야.
사랑으로!
너도 걸레짝이 돼버렸고.
있잖아. 음, 아쉽다.
진하게 패주지.
그치?
나도 지킬 게 많거든.
히야!
해냈구나! <laughs> 자, 악당 퇴치 성공! 느껴졌어?
날카롭게 정확하게. 쓰레기 같은 아르카나 놈들! 너도 누군가에겐 아껴졌겠지만
방금 멋졌어! 너희들의 사랑의 힘이, 빛의 힘이 저 어둡고 악한 아르카나들을 뒤흔들었어.
미끄러지는 꼴 좀 보라지.
괜찮아? 방금
만만찮겠군.
지킬 게 많거든.
해냈구나! <laughs> 내 거야.
지킬 게 많거든.
어, 있잖아.
무슨 일 있었던 게 만만치 않겠군!
사실
아니, 하지!
차라리 아무것도 남지 마라.
운명의 기운이 그 공격을 선택한 건 좋았던 것 같네.
차라리
레이저.
만만치 않겠군! 껴드리죠. 야! 아르카나 세이버! 세이버!
젠제로 지켜주마! 배워라.
지키기 위해서
아!
레이저.
먼지나게 해주지.
차라리 아무것도 남지 마라.
자, 악당 퇴치 성공! 오늘도 세상이 평화로워지는 건 기쁜 거야.
예전보다 많이 나아진 것 같다, 나도. 그러고 보니 이제 가호를 내려준 아이가 없어졌지?
음, 내일도 지금처럼 조용하려나.